열심히 치료를 해도 이상하게 치료가 안 되는 환자들이 있죠. 그런 경우에 의사들은 이차적 이득이라는 심리 상태를 떠올리게 되는데요. 이러한 현상이 의학에서뿐 아니라 우리 현실에서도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배움과 성장을 응원하는 교육하는의사 이동환입니다. 마음먹은 대로 이루어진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렇게 되는 사람도 있고요. 그렇지 않은 사람도 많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마음먹은 대로 이루어진다는 말은 허구일까요? 여기서 정확히 짚어볼 것이 있습니다. 마음이라는 것이죠. 즉 우리의 의식 세계를 말합니다. 이 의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이죠. 물론 잠재의식보다 더 깊은 무의식을 따로 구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그냥 설명하기 쉽게 두 가지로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현재의식과 잠재의식 두 가지 중에서 더 큰 부분을 차지하고 더 크게 작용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바로 잠재의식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의 잠재의식 속에 새겨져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가 더 중요하고요. 그래야 그것이 현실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현재의식에만 원하는 것을 새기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잠재의식과 일치되지 않는다면 이루어지기가 어려워집니다. 즉, 더 강력하고 더 큰 부분을 차지하는 잠재의식에 내가 원하는 것을 새길 수 있다면 나의 감정도 달라지고 나의 행동도 달라지고 결국 이뤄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무리 간절히 원해도 내 행동이 따르지 못하고 내 감정이 그 원하는 것과 부합되지 않는다면 꼭 이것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내 잠재의식은 진정 이것을 원하지 않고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현재의식에서만 간절히 원하고 있지만 나의 잠재의식은 원하지 않는 상태, 이런 상태를 전문용어로 심리적 역전이라고 합니다. 이 심리적 역전은 미국의 심리학자 로저 칼라한 박사가 발견했는데요. 한마디로 설명한다면 현재의식이 가지고 있는 의도를 막아서는 잠재의식의 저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실제 환자를 치료하는 임상 현장에서도 발견되는데요. 의학에서는 이러한 현상을 secondary gain, 즉 이차적 이득이라고 부릅니다. 열심히 치료를 해도 이상하게 치료가 안 되는 환자들이 있죠. 그런 경우에 의사들은 이차적 이득이라는 심리 상태를 떠올리게 되는데요. 실제로 의학 교과서에 설명되어 있는 현상입니다. 즉 환자는 빨리 치료되고 싶다고 이 현재의식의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환자의 잠재의식에는 빨리 낫기 싫은 마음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마음을 자신도 모르고 있는 경우입니다. 아픈 게 나으면 다시 직장으로 돌아가야 하고 해야 할 일도 많고 힘든 현실을 다시 맞이해야 하는 상황 때문에 자신도 모르게 잠재의식에서 거부하는 것이죠. 이러한 현상이 의학에서뿐 아니라 우리 현실에서도 나타나는 것입니다. 즉, 내가 부자가 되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나의 잠재의식 속에 부자에 대한 나쁜 인식이 자리 잡혀 있다면 어떨까요? 즉, 부자를 생각하는 순간 잠재의식 속에서 부자는 욕심쟁이야, 부자는 탈세를 많이 해. 부자는 건방지고 갑질을 많이 해. 이러한 인식이 잠재의식에 섞여 있다면 어떨까요? 그렇다면 그 잠재의식을 바꾸기 전까지는 정말로 부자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현재의식에서 부자가 되고 싶다고 말하고 또 노력을 해도 그렇게 쉽게 잘 안 된다는 것이죠. 바로 심리적 역전이 가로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잠재의식을 알아차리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고요. 또 잠재의식을 바꾸어 나가는 방법들을 공부하고 실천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죠. 자, 그럼 사람마다 잠재의식에 쌓이는 내용이 달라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자신이 그동안 살아오면서 보고 듣고 겪은 것들이 자신도 모르게 잠재의식에 쌓이게 되는 것인데요. 어릴 때부터 부모님에게 들어왔던 말들, 또 방송을 통해서 듣고 봐왔던 내용들, 내가 경험해본 부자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그러한 인식이 쌓여가는 것이죠. 나도 모르게 잠재의식에 새겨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바꿔야 합니다. 나의 잠재의식을 바꿔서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을 일치시키는 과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많은 방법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딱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말씀드리고 또 제가 직접 써먹고 효과를 본 방법들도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에 올려드리는 영상도 빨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첫 번째 방법은요. 바로 착한 부자들의 스토리를 찾아서 읽는 것입니다. 또는 그런 사람들의 강의를 듣는 것이고요. 제일 좋은 것은 그런 사람들과 만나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요즘에 성공하고 부자가 된 사람들이 쓴 책들이 많이 있죠. 정말로 스스로 노력을 통해서 성공을 이뤄내고 부자가 된 이후에도 세금도 많이 내고 겸손하고 착하게 살아가는 부자들 정말로 많습니다. 연예인들도 그렇습니다. 유명 연예인인데도 겸손하고 성실하게 세금을 내고 자선도 하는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의 스토리를 보고 듣는 시간을 많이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서 부자에 대한 좋은 인식이 점차 잠재의식에 새겨지게 됩니다. 그리고 점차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이 일치되어 가는 과정이 생기는 것이죠. 얼마나 많은 좋은 부자들의 이야기를 경험하느냐에 따라서 그 속도가 달라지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은 부자가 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과정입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과정과 함께 더 강력하게 잠재의식을 바꾸기 위한 방법들을 실천해 나가면 되는데요. 그 방법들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